이거 진짜 심각한 뉴스야. 이스라엘이 하마스한테 납치당했던 이스라엘계 미국인 인질 두 명의 시신을 수습했어. 누구냐면 주디 와인슈타인 칠십, 가드 하가이 칠십이 부부. 작년 시월 칠일 하마스가 기습 공격했을 때 납치됐던 사람들이야. 근데 이번에 이스라엘 특수부대가 작전 펼쳐서 두 사람 시신을 찾아낸 거지. 이 부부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사망한 걸로 발표는 됐었거든. 근데 이제야 시신이 돌아온 거야. 네타냐후 총리도 끔찍한 손실이라면서 공식 애도했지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. 이스라엘이 밤새 가자지구 공격했는데 기자 세 명 포함해서 최소 열세 명 사망했다는 보도도 나왔어. 특히 알 아흘리 병원 공습으로 기자들이 죽었단 말이야. 이 상황 지금 더 심각해지고 있어. 팔레스타인 쪽에서도 민간인 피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스라엘 쪽도 인질 사건의 후폭풍이 계속되는 중. 진짜 이 갈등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.